자, 오늘 제목을 한번 보겠습니다.
고난의 본질을 아시는가?
읽어봅시다. 고난의 본질을 아시는가? 고난이 정말 좋은 것입니까? 여러분, 나쁜 것입니까?
반반입니다.
반반이에요? 오늘은 고난이 얼마나 좋은 건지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솔직히 얘기해 봅시다. 인생을 살면서 문제가 일어나는 일이 많습니까? 문제가 안 일어나는 일이 많습니까?
일어나는 일이 많죠.
그래요? 고민하는 날이 많아요? 고민 없는 날이 많아요?
고민하는 날이 많죠.
아이, 큰일 났네, 이거. 그러면 스트레스 받는 날이 더 많아요? 없는 날이 많아요?
아, 받는 날이 더 많죠.
아니, 뭐, 한나는 아직도 어린데, 그때까지. 아, 그렇다면 여러분, 사실 한평생 스트레스 받다가 고민하다가, 그거 해결하다가 인생 끝나는 겁니까? 아닌데, 뭐, 이렇게 뭐야, 이게. 자, 여러분 보세요. 세상을 사는 동안에요, 정말 고난, 고생, 어려움은 항상 일어납니다. 안 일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것을 잘 극복하면 사람이 성공했다 그러고, 그리고 그것을 잘 이기면 복받았다고 말합니다. 우리 그 기독교에서도요, 고난을 이기면 더 큰 영광이 온다고 말을 해요. 그래서 하나님이 고난과 시련을 주시는 것은 연단하고 훈련해서 더 많은 복을 주시려고 한다. 그래서 욥을 보라. 욥이 뭐 인내했더니 복을 두 배로 받았다. 또 바울도 뭐 현재 우리가 겪는 고난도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에 견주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렇게 여러분 설교를 많이 들었어요. 다 맞는 말이죠. 고난을 견디면 하나님이 인내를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우리에게 뭐 정금같이 연단하고 복을 준다. 맞는 말이죠. 잘 아는 말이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설교 들었죠? 그래서 여러분 그냥 고난이 오면 야 이거 잘 견디자 막 이러죠. 자, 오늘은요, 저는 그 솔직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저는 그래요. 저는 고난을 복 두 배를 안 받아도 좋으니, 미래의 영광 안 받아도 좋으니, 아 지금 제발 고생 좀 안 했으면 좋겠어요. 솔직한 심정 아니에요? 여러분 나중에 복 받으려고 지금 생고생 하고 싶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저는 나중에 그 복을 안 받아도 좋으니, 아, 지금 고생 안 하고 고민 없으면 좋겠다. 저는 그 생각이에요. 근데 사람들이 문제가 생겼을 때 두 가지로 생각합니다. 하나는 왜 문제가 생겼나 고민을 해요. 또 하나는 어떻게 이걸 해결할 것인가 고민을 합니다. 맞죠?
네.
저는 오늘은 다른 방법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문제가 생겼을 때, 고난이 생겼을 때 전혀 다른 방법으로 생각하도록 제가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읽은 말씀에 보면요, 짧은 말이지만 예수님과 함께 배를 타고 갔어요. 근데 배가 풍랑을 만나서 뒤집히게 생겼어요. 문제가 발생한 거죠. 소위 말하는 고난이 생겼어요. 왜 폭풍이 일어났을까? 이거 질문 의미가 없어요, 지금. 배가 뒤집히게 생겼는데 어떻게 하면 이 폭풍을 해결할까 고민을 했지만 사람의 노력으로 될 수가 없었어요. 결국에 예수님이 해결을 했습니다. 그렇죠?
네.
예수님이 해결했어서 제자들이 예수님을 깨운 거죠. 예수님 우리 죽게 됐는데 살려달라고. 자, 이 본문을 보면서요, 여러분 이런 설교를 들었을 거예요. 고난을 두려워하지 마라. 주님이 해결해 주신다. 그건 맞는 말이죠. 그런데 여러분 한번 물어볼게요. 이 폭풍을 누가 일으켰어요?
예수님이요. 하나님.
하나님이 일으켰다는 거 인정해요?
아멘.
네. 이 세상에 살면서 많은 문제, 어려움, 고난, 이거 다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이거 인정합니까?
아멘.
근데 하나님이 이 세상에 간접이든 직접이든 우리에게 고난과 문제를 주십니다. 주시는데 하나님이 직접 고난을 주시는 경우도 있어요. 직접. 예를 들어서 아브라함에게 또 이삭을 바쳐. 이거 하나님 직접 고난 주는 거예요. 직접 문제를 일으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간접적으로 하나님의 고난을 주시는 것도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욥에게 사탄을 통해서 네가 한번 욥 건드려봐. 생명을 손대지 말고 해봐. 해가지고 욥이 뭐 자식 다 잃고 재산 다 잃고 부인 다 뭐 난리가 난 거 아니에요. 간접으로 고난을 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본인이 잘못해가지고 우리 숙자씨 말대로 내가 죄가 많아서 하나님이 고난을 주는 것도 있어요. 특히 요나 같은 거 보면요, 지가 도망가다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냥 3일 동안 생고생 했잖아요. 자기가 잘못해서 받는 겁니다, 이런 거. 그런데요, 내가 잘못도 없는데 순전히 다른 사람에 의해서 내가 고난을 당하는 경우도 있어요. 억울하게 뭐 예를 들어서 다윗은 정말 잘했는데 괜히 사울왕이 질투해가지고 다윗 막 죽이려고 공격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다윗도 어쨌든 잘못이 없는데 잘했는데 억울하게 당하는 거예요. 그렇게 또 본인이 잘못도 없고 다른 사람도 아니고 태어날 때부터 그냥 아주 소경으로 태어나고 장님으로 태어나고 뭐 몸이 이상하게 태어나는 이런 사람도 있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이거 이해하세요? 내가 잘했든 잘못했든 바람 불고 비 오고 난리 나는 거야. 뒤에서 하나님이 다 간접 직접으로 해주시는 거예요. 이거 인정을 하십니까? 정말 인정하고 싶어요? 이 집사 인정이 돼요, 이게?
예, 인정합니다.
인정됩니까? 우리는 이렇게 매일매일 고난을 당하고 문제를 겪는데 이거 알고 보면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이 왜 이런 고난을 주시느냐? 그 고난을 주시는 이유와 목적이 무엇이냐? 고난을 견디면 복 주려고? 천만의 말씀. 천만의 말씀. 그것도 틀린 건 아니지만 오늘 읽은 말씀을 보면요, 이런 게 나와요. 오늘 읽은 말씀 27절 여러분 이렇게 제가 읽어볼게요. 사람들은 놀라서 말하였다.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까지도 그에게 복종하는가? 제자들이 고난을 당했는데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웠어요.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배웠는데 예수님이 누군지 제대로 잘 몰랐어. 배웠는데 잘 몰랐다고. 모르는 게 아니라 잘 몰랐어요. 그런데 이런 엄청난 위기가 닥친 겁니다. 목숨이 왔다 갔다 하는 위기가 닥쳤는데 이때사 비로소 예수가 누구인가 조금 알게 됐다는 거예요. 3년 동안 그의 처음부터 예수님 따라다니면서 많이 알았는데 배웠는데 잘 몰랐는데 위기가 닥치니까 고난이 닥치니까 문제가 생기니까 예수가 누군지 조금 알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가 풍랑을 잠잠케 하니까 야, 이분이 과연 누구냐? 이게 뭐냐? 이렇게 놀랬다는 거죠. 고난이나 큰 사건을 당하니까 예수님의 능력과 위대하심을 알게 된 거예요. 그렇게 문제나 고난이 생기는 것은 그 이유가 뭐냐? 뭘 것 같아요, 이제? 문제와 고난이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이유가 뭐냐? 복 주려고? 뭐 그거는 저절로 주는 거예요. 고난을 주는 이유, 문제를 일으키는 이유는 예수가 누구인가를 알려주려고.
아멘. 아멘.
그것이 고난의 본질을 아시는가 하는 대목이에요.
고난을 주는 이유는 이 고난을 통해서 예수가 누군가를 알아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경을 쭉 보면요, 재밌는 거 많아요. 갈릴리 가나에서 결혼식에 갔잖아요, 예수님이. 갔는데 문제가 생겼어요. 무슨 문제? 포도주가 떨어졌어요. 문제가 생겼을 때 예수님이 포도주를 만들었어. 예수가 누군가를 알려주려고 포도주가 떨어지는 문제가 생긴 거예요. 그 왕의 신하의 아들이 병들어서 죽었어요. 죽었는데 예수님에게 가서 살려달라니까 걱정하지 마라. 네 아들이 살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에 그 집의 아들이 살아난 거예요. 예수님 여기 계시고. 문제가 생겼을 때는 예수가 누구인가를 알릴 수 있는 기적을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먹인 거 있죠? 아시죠? 근데 수많은 사람들이 배가 고픈 사건이 생겼어요. 배고픈 사건의 문제가 생긴 이유는 그것을 해결할 수 있는 예수가 누군가를 알리려고. 그 예수님이 5천명 먹이고 남았잖아요. 딱 아는 거죠. 예수가 누구냐. 여러분 하루하루 살면서 어려운 일이 굉장히 생겨요. 고민 생겨요. 문제가 생겨요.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문제를 주는 이유가 뭐냐? 이 문제를 통해서 과연 예수가 누구냐? 예수가 어떤 분위기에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를 알리기 위해서 고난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고난을 통해서, 문제를 통해서 발견한 예수가 누구인가? 여러분, 문제를 통해서 발견한 예수가 누굽니까? 그 예수는 이런 분이에요. 여러분이 당하는 고난보다 더 큰 고난을 당하신 분이 예수입니다. 여러분이 겪은 어떤 고난, 어떤 스트레스, 어떤 어려움과 억울한 일이 있어도 그것보다 더 많은 고난을 당하신 분이 예수님이에요. 그분은 정말 억울하게, 억울하게, 분하게, 억울하게, 분하게 죽었어요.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채찍에 맞아 죽으시고, 멸시당해 죽으시고, 침뱉어 죽으시고, 그렇게 억울하게 죽었어요. 그래서 그분은 여러분보다, 여러분이 고난을 당하는 여러분보다 더 여러분을 잘 아시는 분이에요. 그런 예수를 발견하라고 고난을 주는 거예요.
또 고난을 당하면서 발견한 예수가 누굽니까? 여러분이 당하는 그 많은 고난을 예수님이 대신 당한 분이에요. 몽땅 대신 당해 주셔서 여러분을 대신 죽기까지 하셨다고. 생명까지 버려가면서 우리의 고난을 대신 담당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고난을 100%, 99%가 아니라 100% 해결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는 분이다라는 것을 알게 하려고 고난을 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문제가 있죠. 지금 많이 있죠. 여러 가지 각자 다 있을 거예요. 근데 사실 사람들이요, 이 설교를 듣고 성경을 읽고 그냥 깨닫고 회개하고 복을 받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사람 심보가 말만 듣고는 안 하려고 그래요. 소용이 없다는 걸 저도 알아요. 사람들을 직접 눈으로 봐야 직성이 풀리고 직접 피부에 닿아야 이게 느낀다고. 그렇죠? 그런 거 원해요. 그래서 이 눈으로 보는 거 원하다 보니까 뭐 우상도 만들고 막 실제로 가서 뭐가 막 해야 직성이 풀려, 사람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인간의 요 직성을 풀게 하기 위해서 문제나 고난을 딱 주시는 거예요. 문제나 고난 당하니까 이걸 해결해야 되잖아요. 해결해야 되니까 별짓 다 하는 거예요, 사람이. 별짓 다 하다 보니까 마지막에 아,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예수밖에 없다. 예수를 찾게 되고 예수를 알게 되니까 문제를 해결해 주더라는 거예요. 피부가 직접 느끼는 거예요. 그때사 예수가 누구인가 아는 거예요. 여러분요, 여러분 어떤 고난이나 경험을 해야 비로소 아, 예수님을 좀 알 것 같은 그런 경험 많이 하죠.
네.
말만 들어갖고 안 믿는다니까. 고난을 이기면요, 복을 주는 건 사실이에요. 사실입니다. 근데 고난을 이기면 복을 받는 건 당연해요. 아, 고난을 이긴 사람이 복 안 받겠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복 주려고 고난 준다. 야, 이건 아니에요. 고난 이기면 복 받게 돼 있어요, 그거는. 복을 주시려고 고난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가 누구인가를 알게 하려고 고난을 주는 겁니다. 예수가 누구인가를 더 많이 알으라고 더 큰 고난을 주는 거예요. 예수가 누구인가를 더 많이 알아서 더 많은 인생을 아름답게 살라고 더 많은 고난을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난이 좋다는 거죠.
이게 고난의 본질이에요. 자, 여러분, 심하게 아프면 누구를 찾아가요?
의사.
어휴, 그냥 천만의 의사네. 의사가 확실히 목사보다 나아. 근데 여러분, 약간 아프면 누구 찾아가요?
약사요.
<laughs> 그것도 히트 쳤네. <laughs> 아주 히트야. 아, 히트. 심하게 아프면 의사 찾아가는데 약간 아프면 안 찾아가. 그렇죠? 근데 만약에 의사를 찾아갔는데 의사가 희망이 없다. 여기서 끝내자. 그럼 여러분 누구 찾아요?
목사.
어? 그때 하나님 찾고 주님 찾아. 예. 아, 그때 목사 찾지. 근데 목사 찾으면 뭐 어떻게 할까요? 그때 예수님을 찾아요. 도대체 예수님이 누구시기에 그때 찾아요? 누구기에 찾습니까? 예수님이 해결해 주실 분이라는 걸 아니까 찾는 거 아니에요? 그냥 막연히 찾아요? 안다고. 예수님이 아픈 것을 해결하실 분이라는 건 알기 때문에 막판에 찾는 거야. 그래서 차라리 조금 아프든 많이 아프든 문제가 생겼으면 처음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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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을 찾았으면 좋았을 거 아니에요.
네.
이상하게 사람들이 별짓 별짓 다 하다가 마지막에 찾는다니까 다 깨져가지고. 그래서 예수님이 처음부터 예수를 찾으면요, 세 가지로 답해줍니다. 답해주는데 첫째는 예수님이 직접 해결해줘. 그래, 너 아파? 내가 고쳐줄게. 기적을 베풀어서 그냥 고쳐. 이게 첫 번째 해결이에요. 아니면 예수님이 너 의사한테 가봐. 답을 줘요. 아, 의사한테 가는구나. 의사 말 들어야 돼, 그때 가서. 또 세 번째 답이 뭔지 아세요? 별거 아니니까 그냥 지나가. 그럼 지나가면 돼. 별거 아니야. 이렇게 답을 주는 거예요. 처음부터 예수를 찾으라고. 처음부터 의사 찾지 말고, 문제 생길 때 이 사람 저 사람 찾지 말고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이 특별히 해결하는 방법을 주시든지, 뭐 누구를 찾아 의사를 가든지 뭐 상담을 하러 가보라든지, 뭐 별거 아니니까 그냥 지나가라든지 이렇게 답을 줘요. 자, 이렇게 말하는 조 목사, 너는 고난이 왔을 때 어떻게 했냐? 나는 나한테 묻는 거예요. 너는 고난이 왔을 때 너 사람 찾았냐? 누구 찾아갔냐? 의사 찾아갔냐? 나도 가만히 생각하니까 급하면 의사를 찾은 적이 있더라고. 아, 나도 이 정도밖에 안 되더라니까요. 그럼 나중에 안 되니까, 아, 참, 주님 미안합니다. 뭐, 이렇게 해주세요. 제가 여러분 들어서 알겠지만, 그 사막을 가다가 사고를 한번 당했거든요. 차가 모래에 빠져가지고. 그 더운 날에 그냥 짐 다 걷어내고 웃통 벗고, 이 차가 물에 빠지니까 안 나오잖아요, 이게.
주변에 보니까 차 부서진 조각도 있고 해골 바가지도 있고, 야 이러다가 사막에서 타 죽는구나 하는데 한 시간을 하다가 땀 흘리다가 그때서 아, 미련한 자식. 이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한 거예요. 하나님 죄송하다고. 이 사막에서 이게 뭐냐고. <laughs> 좀 살려달라고. 기도가 끝나니까 진짜 살려줄 사람이 나타나서 내가 구조를 받았는데요. 그런 이야기 하려고 설교한 건 아니고, 이게 나도 급한 일이 있을 때 먼저 인간적인 방법을 쓰더라고. 많이 하더라고요. 내가 속으로 해. 네가 목사냐? 치사하다. 그럼 설교할 때는 하나님 찾고, 이런 식으로 나도 지난 적이 많아요, 사실은. 그런데 어떤 경우에든지 고난이 왔을 때 나도 모르는 사이에 아, 주님 이게 뭡니까? 라고 하는 습관이 되더라고요. 되고, 답이 뭐예요 이거? 없어요? 그럼 뭐 해봐요? 이거 해봐요? 저거 해봐요? 그러다가 뭐 이제 아이디어가 생기면 사람도 만나보고 하는데, 결국에 고난을 당할 때는 정신이 없이 헤매는 것 같아도요, 이거 고난을 싹 지나놓고 보면 예수가 누군가를 분명히 알려준 사건들이 있더라고요. 있어요. 이게 묘해요. 여러분 이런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이래 예수 믿는 맛이 나는 거죠. 고난이 오기 전에 예수가 누구인지 알았다면, 문제가 생기기 전에 먼저 예수를 찾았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는 너무 게을러서 꼭 문제가 생겨야 돼. 문제가 생기고 사건이 생겨야 되는데 그때도 먼저 예수를 안 찾아. 자기 생각 다 해보고 마지막에 찾아. 아니, 고치자고. 예? 예, 고치자고요. 여러분, 지금 뭐 할 일이 많잖아요. 코비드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어렵고 뭐 또 건강이 약해져가지고 어려운 사람도 많고 여러 가지 고민이 많아요. 근데 예수가 누군지 정말 알려주려고 하나님이 고난을 주시는데, 내가 예수를 미리 알면 고난 안 주실 거 아니에요. 그 예수님 좀 알자고 하는 게 뭐가 그렇게 힘듭니까? 좋으면 좋죠. 자, 여러분, 고난이 왔을 때 맨 먼저 누구를 찾아야 돼요?
예수님.
정말 예수님을 <laughs> 찾으면 돼요. 정말 찾으라니까. 나 혼자 해결하지 말고 예수님을 찾아야 돼요. 예수님을 확실히 알게 되면요. 그리고 고난이 딱 왔을 때 이렇게 해야 돼. 고난이 왔구나. 예수님을 알라고 나한테 기회가 왔구나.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내한테 문제가 막 생겼잖아요. 그러면 아, 예수님을 더 많이 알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이렇게 깨닫는 거예요. 이게 고난의 본질이라고요. 그러면 뭐 예수님을 알면 폭풍 같은 고난도 잠잠해지는 거예요.
참, 정말 주님이 이런 분이라고. 그래서 주님이 기다리는 거야. 왜? 자기를 처음부터 안 찾으니까 고난을 주는 거야, 이렇게. 제가 옛날에 한번 이 설교할 때 많이 써먹은 말인데요. 그 아들하고 아버지가 다 목사야. 그래서 한 집에 살아. 근데 교회가 달라. 아버지가 섬기는 교회가 있고 아들이 섬기는 교회가. 아침에 나갈 때는 이제 서로 아버지 오늘 설교 잘하세요? 아들아 오늘 잘하고 와라 이러고 이제 헤어져. 이제 저녁에 이제 같이 만나서 이랬던 이야기인데 항상 비슷한 시간에 도착해서 이야기하는데 그날따라 아들 목사가 안 오는 거야. 아버지 목사가 기다리다 기다리다 아들 목사가 너무 연락도 없고 안 오는 거야. 근데 한 서너 시간 지나니까 아들 목사가 온 거야. 왜 이렇게 늦었냐? 아, 아버지 오늘 진짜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뭔데? 아, 내가 오다가요 차가 굴렀어요. 차가 한 바퀴 굴러가지고. 그런데 차도 이상 없고 나도 이상 없고 너무 너무 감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수습하느라고 늦었습니다. 아버지가 야, 나는 너보다 더 감사할 일이 생겼어요. 아버지 무슨 일이 있었는데요? 나는 교회에서 예배 마치고 오는데 아무 일 없이 왔어. 이거 감사하지 않냐? 여러분 아무 일 안 일어나면 감사 안 하죠. 꼭 사건이 생겨서 뭐 해결돼야 감사헌금해. 그러니까 아예 처음부터 감사하면 사건 안 생길 거 아니에요. 예? 꼭 사건 생기게 기다렸다가 왜 감사를 해? 뭐 이런 식으로 예수를 믿냐고요. 처음부터 주님을 찾으면 이런 일이 안 일어나지. 문제, 무슨 일인지 주님을 찾아서 해결하고 의논하고 일을 세우면 이런 어려운 일이 줄어들 거 아닙니까? 꼭 지 맘대로 해갖고 사건 쳐놓고 그때 주님 찾고 왜 안 도와줍니까? 이러고. 아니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겠어요? 자, 여러분 이제 제 설교 이해가 되셨어요?
네.
고난의 본질이 뭔가를 아셨어요?
네.
그러니까 고난이 오기 전에 예수가 누구인지 먼저 아시라고. 예수께 물어보라고요. 물어보고, 자, 오늘부터 여러분 인생에 어떤 문제가 올지 몰라요. 어떤 폭풍이 올지 몰라요. 파도 같은 문제가 일어날지 몰라요. 염려하지 말고 이렇게 말했어요. 아, 예수를 더 많이 알 수 있는 기회가 왔구나. 기적을 맛볼 기회가 왔구나. 좋다! 이렇게 부딪히자고, 고난에. 그래서 어떤 문제나 고난도 이길 수 있고, 또 그렇게 해서 예수를 더 많이 알게 된 여러분 축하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해보세요. 정말 입술을 열어서 기도해보세요. 아, 주님, 이 고난이 주님을 알 수 있는 기회였는데 제가 참 몰랐네요. 앞으로는 고난이 올 때마다 주님을 알 수 있는 기회를 주셔서 고맙습니다. 라고 하겠습니다. 이런 기도를 한번 해봅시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많은 고난과 어려움이 오지만 이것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고 하나님 정말 감사합니다.